그리고 저는 기현 선수를 보고 그 닮은 꼴이 생각이 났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조규성 선수.
아,
어, 아가 너무 조금 킹받긴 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욕먹는데요, 저 이러면. 이러면
그게 제 의도였습니다. 네.
또 암살 시도를 하시네.
안녕하세요. 후포츠 아나운서 차화진입니다. 오늘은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인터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고려대학교 김기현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일 학번 축구부 김기현이라고 합니다.
오! 네, 제가 김기현선수를 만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얘기가 고연전 얘기거든요. <laughs> 네, 시간이 조금 지나긴 했지만 어, 고연전에서 승리하신 소감 먼저 말씀해 주세요.
어, 우선 일단 고연전을 승리하는 게 너무 큰 목표였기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았고, 제가 이 승리를 하기 위해, 이 기쁨을 만끽하기 위해 축구를 했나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음, 음, 근데 또 작년에는 졌고 이번 연도에 이기면서 설욕전을 완벽히 승리를 하셨는데 작년과 올해를 비교했을 때 선수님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 어떤 게 변화가 됐었을까요?
어, 작년에는 이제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고 팀 이탈을 하면서 조금 전력상의 문제가 좀 많았는데, 근데 저희가 그때 전 경기를 삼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 연대를.
음, 네.
그래서 의기양양한 마음을 가지고 조금 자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과가 좀 많이 안 좋았는데 이번에는 팀 이탈한 선수도 없고 부상 선수도 없으니까 좀 한마음 한뜻으로 이 개월 전부터 엄청 노력을 해서 이제 막 치킨도 안 먹고 햄버거도 안 먹고 그러면서 몸 관리도 열심히 해서 좀 승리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어, 제가 그 고연전이 끝난 후에 인터뷰하신 내용을 봤는데 본인의 활약상을 십 점 만점에 칠 점이라고 평가를 하셨는데 그렇게 점수를 준 이유가 있을까요?
음. 어, 작년 고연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반전에 들어가서 조금 적응도 못하고 해서 좀 실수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고연전 하기 전에 느낀 게 그냥 내 모든 걸 보여주자라는 마인드로 경기에 임해서 좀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고 하고 싶은 걸 다 했다고 생각하고 좀 경합 상황에서 좀 잘 싸워준 것 같아서 칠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칠 점이면 꽤나 후한 점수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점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꽤나 만족한 고연전이었나 보네요.
네. 어, 득점을 하지 못한 거에 대한 공격수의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팀의 승리를 했다는 거에 제 자신한테 엄청 중요한 포커스였으니까 일단 이겼다는 자체로만 해도 저는 일단 성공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칠 점을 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승리가 온전히 느껴졌을 순간이 언제예요? 경기 종료 직후? 아니면은 또 다른 때가 있을까요?
어, 경기 종료 직후에는 딱히 가능 못했고 이제 단상에 올라가서 뱃노래 부르고 이제 학우분들이 저희 응원해 주실 때 좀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암 길거리에서 이제 뒤풀이를 하는데 엄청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진도 찍어달라 해주시고 그래서 조금 많이 실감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오, 네. 음. 정말 기쁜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제가 들어보니까 피자랑 치킨도 안 먹을 정도로 고연전에 온전히 몰두를 해서 준비를 하셨는데 정규 리그랑 대학 연맹전이 아닌데도 고연전이 주는 중요도가 훨씬 큰 건가요?
어, 저희는 솔직히 고연전만 이겨도 성공한 한 해라고 볼 수 있듯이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당연히 다른 대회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니까 오로지 자존심의 대결로만 그런 건가요?
어, 자존심이 저희의 자존심이 아니라 학교 간의 자존심 대결이기 때문에 이게 더 저는 저희 막 삼만 학우분들을 등에 업고 경기를 뛰는 느낌이어서 엄청 책임감이 느껴지는 경기라고 해야 되나.
음, 어, 네. 고려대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보면 김기현선수 되게 좋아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김기현선수를 위해서 저희가 밸런스 게임 하나를 제시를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걸 김수현 선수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드렸는데 어떻게 답하실지.
네, 네.
자, 고려대 유리그 투 강등 vs 고연전 오 대 영 패배.
어, 이거는 고민도 없이 그냥 당연히 유리그 강등 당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강 이에서 뛰어야 되는데도.
아니, 쓰리까지 가더라도 저는 고연전 오 대 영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진짜 리그 쓰리까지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요? 네. 아니, 진짜 그 정도예요, 고연전이?
진짜. 네, 진짜 그 정도로 중요한 거.
김수현 선수도 비슷한 답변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때도 아, 고연전이 고려대생들에게 이 정도로 중요하구나를 느꼈는데 다시 한번 느끼고 네, 애교심을 한 번 더 느끼고 갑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또 고연전에서 전반전 십 번 이지호 선수와 콤비가 되게 좋았어요.
네.
선수님께서는 본인과 이지호 선수의 호흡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어, 이제 지호랑 일 학년 때부터 이제 경기를 많이 뛰었으니까 솔직히 일 학년 때는 좀 많이 안 맞았거든요.
음,
왜냐면 지호가 드리블 스타일의 윙어고 저는 조금 내려와서 받아주면서 연계 플레이를 원하는데, 그래서 지호가 드리블 칠 때 제가 막 공을 받으러 막 내려가다 보니까 타이밍이 좀 많이 엇갈려서 좀 일 학년 때 좀 많이 안 맞았는데 이 학년 때부터 좀 차차 맞춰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삼 학년 때 그 빛을 조금 발휘한 것 같아요.
음, 음.
여기까지 고연전에 대한 얘기 나눠봤고요. 이제 축구 선수 김기현 선수에 대해서 더 집중적, 집중적으로 알아볼 질문으로 넘어갈 텐데 선수님께서 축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그 계기가 궁금해요.
어, 이제 제가 엄청 어렸을 때 축구를 시작했는데 단순히 친형이 축구를 하니까 그게 친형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그냥 따라서 축구를 하다 보니까 재능 있는 걸 발견하고 엄마한테 쫄라서 이제 축구선수 막 시켜달라 했는데 엄, 엄마가 절대 안 시켜줘가지고 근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는 이제 시켜주신다 해가지고 이제 정식적으로 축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음. 그럼 어머니가 안 시켜준다는 그 반대를 돌리게 된 그런 필살기가 있었나요?
워낙 축구를 잘했으니까 그걸 또 엄마가 알아가지고 재능충.
아, 오, 그래요? 재능충.
네, 재능충.
<laughs> 네. 그럼 형도 축구를 계속 하셨나요?
어, 대학교 때 그만뒀어요.
아, 그래요?
좀 저의 앞길을 갈고 닦아줬다 해야 되나?
어.
좀 희생했습니다, 형이.
음, 첫째가 원래 그래요.
네, 그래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항상.
네. 네, 잘 되면은 차 한 대 사준다고 여기서 얘기하세요.
에이, 차는 좀 그렇고,
네.
어, 어, 잘할게.
오케이. 네. 네, 뭔가를 해주겠죠.
<laughs> 응, 뭐라도 해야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린 나이부터 축구를 쭉 해오면서 힘든 시간도 있었을 텐데 그 시간을 극복하신 선수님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네, 좀, 어, 부모님이 저한테 엄청 막 매달리고 이런 게 아니어서 그냥 네가 알아서 하고 네가 제일 잘하니까 좀 믿어주시는 편이어서 좀 나쁜 말로 하면 좀 관심이 없었다고 좋은 말로 하면 저를 믿어준 건데 그 힘들 때마다 그냥 저를 믿어주니까 그냥 묵묵하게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힘들었던 순간이, 기억나는 힘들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어, 제가 중학교 때는 엄청 작고 힘이 없어가지고 애들한테 조금 무시를 많이 당했다 해야 되나?
어, 그래요. 오,
그래서 애들은 다 힘이 세고 막 키가 큰데 저 혼자 막 제일 작고 그랬어가지고 그래서 좀 무시를 많이 당해서 그때 당시에 축구를 그만둔다고 엄마 아빠한테 엄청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냥 엄마 아빠는 믿어준다고 네 의견 존중하고 막 그런 식으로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해도 된다고 근데 후회 안 할 자신 있냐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길래 후회될 것 같아서 그냥 이 악물고 열심히 했죠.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키도 크고 몸도 불고 해서 만화 캐릭터 같이 역전의 세계 이런.
어, 잘 됐네요. 스스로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전엔 좀 자존감이 엄청 낮았는데 요즘에는 엄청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네. 좋네요. 좋은 효과네요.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가지셔도 될 만한 네, 그런
외모, 비주얼?
축구 실력.
<laughs> 축구 실력.
축구 선수가 축구만 잘하면은 멋져 보여요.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다음으로 김수현 선수 인터뷰에서 내년 주장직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을 했는데 김수현 선수께서 기현 선수는 본인과 너무 성향이 비슷해서 김기현 선수가 주장이 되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동의하시나요?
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왜요?
왜냐면 수현이 형 전 이제 광현이 형이었는데 광현이 형은 조금 강단 있게 조금 무섭게 휘어잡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수현이 형이 엄청 많이 풀어줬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풀린 상태에서 제가 한 번 더 풀어버리면 이게 팀 분위기가 박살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강단 있고 휘어잡을 수 있는 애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 그러면 본인을 제외하고 누가 제일 다음 주장직에 어울릴 것 같은지.
그러니까 여섯 명이 다 남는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지호 선수가 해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뭐 세윤이, 우진이 정도.
네, 가정하에. 어, 어, 그래요?
네.
그럼 이지호 선수를 제일 먼저 뽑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부주장이기도 하고 지호를 애들이 어려워해요.
아, 네. 어, 어려워요.
지호는 안 그런다고 하는데 조금 애가 조용하고 그러니까 다가가기 힘든 선배 느낌이 있어서.
어, 음, 그래서 이지호 선수가 하는 게 어울릴 것 같다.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 보통 고삼 때 프로로 바로 직행을 하는 선수가 있고 대학을 가는 선수가 있잖아요. 고려대는 기현 선수가 가장 원하던 학교였나요?
어, 가장 원하는 학교는 아니었고 꿈의 학교랄까? 닿을 수 없는 학교인 줄 알았어요, 저한테는.
어,
그래서 다른 학교를 가기로 했었는데 이 꿈에만 있는 학교에서 오라고 하는 소리를 듣고 바로 틀어서 이제 고려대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성균관대나 뭐 이렇게 오퍼가 온 걸로 아는데 그때 당시에는 고대가 이빨 빠진 호랑이라는 소리를 듣던 때고 성대가 잘하고 있던 때로 기억을 해요.
어,
그런데도 고대를 꿈에 그리고 있었나요?
저희 멤버를 고대 멤버를 대충 제가 그때 들었었는데 그 이빨 빠진 호랑이의 이빨을 다 주워 다시 주워서 임플란트라는 느낌인 거예요. 그 이빨들을 다 찾아온 느낌이랄까? 그래서 멤버를 보고 아 미쳤다.
어, 어, 라인업 미쳤다.
무조건 가야 된다. 예.
오.
너무 최강 멤버여가지고 놀랬어요.
어. 그리고 김기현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고대가 성적을 냈어요. 유리그 이 위도 하고. 어때요?
어,
본인의 평가인가요?
아니 저의 효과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저희 또래랑 저희 위에 형들이 워낙 잘하니까 제가 솔직히 다치고 그래서 딱히 한 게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형들이랑 저희 애들이 열심히 해서 이뤄낸 성과인 것 같습니다.
그럼 부상도 좀 오래 당하셨었나요?
일 학년 때는 거의 한 팔 개월 정도 쉬어가지고 다 시즌을 날려먹었다고 봐도 되고 이 학년 때도 잔부상이 좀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아, 음, 음. 재활도 그러면 열심히 하셨을 텐데, 재활이 진짜 막막하다고 들었어요.
네.
그 시간을 어떻게 버텨냈어요?
솔직히 처음에 막 다칠 때는 엄청 세상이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생각으로 조금 힘들었는데 근데 그렇게 맨날 이겨내다 보니까 아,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구나.
음,
그냥 이겨내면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또 성장하는 거니까 그냥 열심히 묵묵하게 재활했던 것 같습니다.
음, 마인드가 굉장히 멋지시네요. 김기현선수의 롤모델 궁금해요.
어, 저 인생 롤모델이 있고 이제 축구선수 롤모델이 있는데 뭐부터 말해야 되나요?
그러면 일단 인생부터 들어볼까요?
어, 그 인생 롤모델은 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덱스님.
오, 덱스님.
네.
오, 네.
제가 덱스 머리도 따라하고 다니거든요. 닮고 싶어서.
아, 네.
그에게 닮고 싶어서.
아, 닿고 싶어서.
네.
아, 네네네. 네. 그 이유가 있을까요, 덱스님이?
일단 그 마인드가 너무 멋있고요.
음,
그 세- 그냥 인생 사는 데에 대해서 그냥 엄청 열심히 하고 긍정적이고 이런 마인드를 너무 닮고 싶고 그리고 생긴 것도 그렇고 그냥 여러모로 너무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서.
음, 음. 잘생기셨죠. 음, 덱스님.
네.
그러면 축구 선수로서는요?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었던 베르바토프 선수라고 있는데 그 선수의 살짝 우아한 터치나 좀 별명도 백작이거든요.
네. 음,
그런 예술적인 축구를 하는 걸 보고 어릴 때 많이 감명 깊게 봐서 저도 스타일을 조금 키가 큰데도 이제 조금 공을 예쁘게 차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그것 때문에. 베르바토프도 키가 백팔십구 정도 되거든요.
그래요?
네.
기현선수가 몇이죠?
저 팔십칠인.
진짜 크시네요?
네.
오. 그리고 저는 기현선수를 보고 그 닮은 꼴이 생각이 났는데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조규성 선수.
아,
어, 아가 너무 조금 킹받긴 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욕먹는데요, 저 이러면. 이러면
그게 제 의도였습니다. 네.
또 암살 시도를 하시네.
근데 진짜 닮지, 않- 닮지 않았어요? 그 촬영해주신 분들? 네, 다 끄덕이시는데.
감사합니다. 조규성입니다.
네.
라고 할 뻔.
아, 그래요?
<laughs> 라고 할 뻔.
할 뻔, 네.
라고 할 뻔. 휴.
그리고 그 세리머니 제가 봤는데 K를 하시던데 그 의미가 있을까요?
네. K. 일단 제가 이거에 감, 일단 계기는 저희가 이일학번이어서 이를 이렇게 하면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K? 네. 음. 아,
근데 제 이름에 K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아,
근데 K가 이제 고려대의 K이기도 하고 김기현의 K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게 된 의미가 있는 셀, 셀모니.
오. 오, 완전 의미 있네요. 그 이거를 나중에 프로 가서도 계속 쓰실 의향이 있나요?
전 계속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손흥민 찰칵 세리머니 마냥 유명해지겠네요.
예, 예, 예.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분명히 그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사인도 되게 귀여워요. 그냥 김기현? 웃음 웃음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얘 대충 하네? 라는 소리 들을 수도 있는데 어, 왜 그 사인이신지.
음, 음. 아니, 일단 회의감을 느꼈고요. 막 애들이 이렇게 날리는 거에 대한 사인은 누군지 알아봐야 되는 게 사인이잖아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저는 제 이름 석자를 적기로 마음먹었고, 근데 제 이름 석자만 적기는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눈웃음 한번 날려주는 거예요.
어.
솔직히 말해서 멋있는 사인을 개발 못한 것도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그 사인이 되게 확 눈에 띄어가지고 가능하시다면, 마음에 드신다면 쭉 사용하시는 것도.
음. 근데 제가 만약에 유명해지면 도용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쵸. 제가 해도 아무도 모를 것 같긴.
네, 그러니까요.
아,
좀 더, 조금만 더 특별하게 좀 만들어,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많은 몇 수 앞을 보고 계신지요.
당연하죠. 전 유명해지.
대단하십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인터뷰가 후반부로 달려가고 있는데 아쉽죠.
너무 아쉽네요.
네, 아시, 아쉬워 보이는데 <laughs> 네, 내년이면 팀의 최고참 선수가 되실 거고 이제 팀의 맏형이 되면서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음.
내년을 준비하는 각오, 출사표 한마디, 부산 상남자답게 남겨주십시오.
어, 신입생들아, 기어오르면, 아, 욕을 하면 안 되니까. 신입생들아, 그냥 여기 고려대학교는 좋은 학교고 선배들도 다 좋으니까 우리 한번 우승 한번 해보고 정기전 또 승리로 꼭 학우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드리자. 화이팅!
오! 부산 상남자기에는 조금 순한 양이었다.
조금 인터뷰니까.
아, 인터뷰니까 본 모습을.
음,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젠 십이월입니다.
예.
이번 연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기현 선수는 이번 시즌을 어땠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어, 좀 매사 열심히 하려고 하고 게임도 안 하고 이제 게임을 저 원래 좋아하는데 게임도 안 하면서 이제 몸 관리를 하면서 부상을 안 당해서 좀 행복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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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을 안 당한 게 진짜 제일 중요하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축구를 계속 하실 거잖아요. 어떤 선수로 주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싶어요?
그 베르바토프 선수처럼 조금 예술적이고 감각적인 선수로 좀 기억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음, 음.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후포츠도 응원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리고 함께한 동료들, 감독, 코치님께 한 말씀 남겨주세요.
네. 일단 감독님은 저희를 너무 많이 믿어주시고, 예, 저희의 의견을 많이 들어주시려고 노력해주셔서 좀 팀 분위기가 엄청 좋아진 것 같고요. 코치님은 감독님과 선수 사이에서 그 조율이 쉽지 않은데 엄청 유도리 있게 넘어갈 땐 넘어가주고 강단 있게 잡을 때도 강단 있게 잡아주시면서 팀 분위기를 많이 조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팀 동료들은 저희가 고연전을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 힘듦을 다 이겨내고 성과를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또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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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따뜻해지네요.
네.
마무리가 돼가니까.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어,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좀 영광이었고요. 재밌었고, 그리고 이걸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도 후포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고려대학교 그리고 축구선수 김기현선수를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 그럼 저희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김기현선수 만나봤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난 인터뷰로 찾아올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K.
K.